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상근은 3급 나오면 돼요. 3급의 지방. 서울권 말고 지방 쪽? 이면은 될걸요? 제 친구들 3급 싹 다 상근인데?
늦추지 마라.
아니요, 지방 살고 3급이면 거의 다 상근 가요. 제 친구들 다 상근 갔어요. 3급인 애들.
난 흔들리지 않는다.
부러워, 그런 거 보면. 동사무소 상근이 있고 현역 쪽으로 가는 상근이 있는데, 경기도는 지방이 아니, 아, 경기도도 나름이지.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지방인 곳도 있고 아닌 곳도 있고. 천안은 좀 지방 쪽이라서.
지방? 네 살에 지방이나 빼라 이 개새끼야! 어?
남양주도 지방이잖아, 어?
지방?
이쪽이야.
인정.
밥이라도 맛있게 나오면 좋긴 하겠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저 수호자네? 여진이 아니라? 생각해보니까. 왜 수호자 들었지?
편히 서리라.
앨리스 왔죠?
전진하라.
오, 3타 터트리고 빠지는 거 괜찮은데?
아, 이거 안되겠다. 이거 좀 괜찮아.
Q에도 묻으니까 평 Q.
와, 대포는 먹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이용해가지고 풀 빠졌죠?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퍼스트 블러드.
대포는 진짜 먹을 수밖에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laughs> 테레테가 제대로 꼽았네?
정밀하게.
아, 라인 너무 애매해.
아,
진정한 의지는 절대
저거 인기 응원은 뭐야?
잔나
치어 100, 1000? 치어 1000.
비트.
저 뭔데?
저거 잘 모르겠는데 뭐 아마존 해외 사는 사람들 뭐, 아 모르겠다. 그 옛날 기업 중에서 아마존이라고 알아?
응, 아마존 알지? 아마존에서 인수했잖아, 트위치.
어. 그거 화폐라고 그걸.
인수할 수 있어, 그러면?
어, 잘 모르겠어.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음. 안녕하세요. 비트 근데 진짜 뭐지?
굳건히 서리라.
비트 나도 별로 받아본 적이 없어서. 1000비트가 14,000원이었나?
해네, 그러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근데 수수료 좀.
저런 거 중국 방송에 저런 거 존나 많아.
중국인들 트위치 못 봐. 알아?
그러니까 판다TV 이런데. 중국에서 실제로.
대만인들이 트위치 볼 수 있어. 중국인들 못 들어와.
굳건히 서리라.
중국 플랫폼에서 저런 거 존나 많이 막 저기 저런 거 저렇게 떠 별풍선 쏘면 쟤네들은.
달러 도네인데 응원 뜨는 거라고요? 아,
경계를 늦추지 마라.
내가 중국에서 봐서 알아. 중국 역캠도 돈 존나 잘 번다?
여기서 끝나리라.
역시 여자들이 돈 잘 벌지. 방송은. 그렇지 않나?
당연하지.
어쩔 수 없어. 남자들 훨씬 많으니까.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채팅 다 읽으면서 게임하는 거 좀 숙련돼가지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근데 그럴 때마다 집중 못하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그 기본적인 거는 숙련돼 있는데 게임 읽는 거나 상대방 정글 위치
맵을 잘 못 보지.
정문이라.
계속 파악하는 게 안 되죠. 채팅창을 읽으면.
<clears throat> 그래서 빡집중할 때는 채팅창 봐도 대답을 안 해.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니면 아예 안 보거나. 자러 가는 게 싫어 간다는 거지.
타이밍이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오른 상대요? 오른 상대는 6렙 이후에 괜찮아요. 초반은 2렙이 지는데 6렙 이후에 궁 생겼을 때 이겨요. 그리고 Q로, 그니까 오른 상대할 때 항상 누누이 어떤 챔프든지 똑같은 건데 오른한테 딱 붙어 있으면 돼요. 그러면 W 쓸 때 그냥 뒤로 지나가면 되거든요. 그냥 오른이랑 1cm 안쪽으로 가까이 붙어 있다가 W 쓰면은 뒤로 걸어가면 돼.
전진하라.
그럼 딜교 이김.
난 흔들리지 않는다.
그거는요, 방송 4개를 송출을 해도 채팅 그 통합 프로그램으로 채팅창 하나로 보기 때문에 4개 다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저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채팅창 4개를 다 띄어서 보는 게 아니라 통합 프로그램이 있어요. 룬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게임 끝나면. 주문장렬은 초반용이에요.
전진하라.
처치했습니다.
이거 미드 밀어줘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어?
처치했습니다.
이거 에반데? 전멸 괜히 썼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이쪽이야.
풀 안 써도 잡았지. 궁으로 잡았는데. <clears throat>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배터리 없어서 교체해야 한다고? 20분 정도 걸리죠? 걸려 어차피. <clears throat> 게임 끝나려면.
꺼니의 처리다.
질 것 같은데? 미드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판테온으로 신드라 못 이기지 않나? 그냥 붙을 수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정밀하게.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안 되나? 그냥 들어가지 이거?
경계를 늦추지 마라.
몸으로? 자, CS를 못 박네?
건이 서리라.
아, 까비. 잡은 건데.
정밀하게.
앨리스 템이 좀 안 좋아가지고 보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쭉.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집을 안 갔다 와가지고
여기서 끝날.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어가 안 떴어요 이제. 궁까지 썼고. 타워를 그냥 부시는 게 낫겠다 이거. 부시고 미드랑 빨리 swap해주고.
함락되지 않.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설 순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판테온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잡았다.
전진하라.
학살 중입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판테온이 이거 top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미드가, 아, 진작에 미드 갔어야 되는데 대답을 안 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체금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답을 안 했지?
전진하라.
아, 저 죽겠다. 빨리 가야 돼. 신드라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저기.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냥 지려버렸다. 린탑이라 한 콤이 될까 모르겠는데.
이 전투는 승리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이기겠다. top carry 나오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비자 빠졌죠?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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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한 명만 죽자. 한 명만 죽자. 그래, 너가 죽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명만 죽어야지. 판테오, 아, 이거 더 때리는 판단이 아니었다 이건.
정밀하게.
판테오 문제가 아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Nice. Wow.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Nice. 지려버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승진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 잘해. Good.
건이 서리라.
케이틀린 잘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교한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밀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잡냐? 아, 마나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없었음?
인도할 것이다.
아, 아깝네. 그냥 잡을 줄 알았는데. 판테가 노마나였네. 아, 개까비. 하... Q 하나만 날렸어도 괜찮은 거라서. 나 마나 없어. 하지 말자, 이거.
경계를 늦추지 마라.
Mana potion 진짜, mana potion도 아니야, 그냥. 마나. Q mana가 45인가 되는데 10 더 있었으면 잡았어.
정밀하게.
이거는 다음 템으로 적응형 2 갈게요.
적을 베어 넘.
신드라 때문에 스테락에다가 적응형 2까지 가면은 딜이 아예 안 들어와서. 바로 1분.
경계를 늦추지 마라.
신드라 카운터예요, 적응형 2가. AP도 3명이나 있고 AD도 센 편이 아니라 파랑이지잖아요. 그럼 딜이 좀 약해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아.
이렐리아 연우는 너무 안 좋아요.
승리하지.
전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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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네 뭐냐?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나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여기서 끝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쪽이야.
거드라나 몰락보다 스테락이 더, 그냥 거드라나 안 가고요. 탱이 좀 필요하면은 스테락 가고, 필요 없으면은 그거 가요. 몰락검. 1대1 이겨야 되면 몰락검 많이 가죠. 걸렸다.
학살 중입니다.
뭐야. 탈 필요가 없네.
난 흔들리지 않는다.
타야겠다. 할 것도 없는데. 뭐야.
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거드라 아예 안 가요. 이래서 생방송 보라는 거예요. 유튜브보다. 생방송 보시면은, 그러니까 유튜브도 보고 생방송도 보면 좋은데, 둘 다 보면 좋지.
진정한 의지는 절대
유튜브 보다가 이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와서 물어보면은 어지간하면 다 대답 다 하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이쪽이야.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말파이트 EP 해야지 이게요, 말파는. <clears throat> 너무 쉽게 이겼다 이거는. 그냥 top이 그냥 터져가지고 스코어 4대4일 때는 질 것 같았는데 그냥 터쳐버렸죠? 예, 수고하시고요. 딜량은 당연히 1등이지. 깔끔한 유튜브각 나왔죠? 예.